저기까지 가기도 좋은데.
얼마나 좋아.
네. 뜨끈뜨끈하다. 네, 따끈합니다.
따뜻해?
35도 정도 되려나?
아까 38도라 적혀있던데 뭐.
너무 뜨끈뜨끈한데?
지금 그걸로 땅 파면 무슨 애들이 나와?
모르겠어. 영업파보라는 것 같은데?
응?
요거 건드려보라는 것 같아.
누가 판 거 아님 이거?
그러니까 누가 건드렸는데? 아, 나오네.
아, 나와?
장수풍뎅이 나오네. 장수풍뎅이 유충 나오네, 바로.
우와.
나오긴 하겠다. 여기도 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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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얘는 이정인데? 많이 안 컸네.
나오네?
근데 뜨겁네? 장수풍뎅이 많이 나오겠다.
오.
장수풍뎅이만 나오나?
남욱씨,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?
에? 지금요? 여기 나무 더미에서 이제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 유충을 찾고 있습니다. 아니, 더운데? 뜨끈뜨끈한데, 여기 안에?
여기가 장수풍뎅이 유충에 살기 좋은 곳이야?
겨울엔 좋을 것 같은데 여름 때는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
응.
엄청? 입자들이 너무 커서 먹기에도 불편할 것 같고 얘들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두 마리?
알만 잡다 가는 거 아니겠지 우리?
또 말이야?
여기 다 알이야. 오늘 장수풍뎅이 암컷 많이 볼 것 같은 예상인데? 응, 암컷 많겠다. 뭐 알이야?
어, 여기 있다. 진짜, 진짜, 진짜 작은 거.
부화한 지 얼마 안 된 애다. 요게 알.
<laughs> 진짜 얼마 안 됐나 보네. 아니다.
그게 알이 많네?
너 방금 일부러 안 좋았니?
알이 많네?
우와.
나왔다. 알 낳고 있었나 본데? 아, 어디 갔니?
어? 없어짐?
알 톡 하고 튀었어. 생물이라니까? 알이?
우와.
입자 너무 큰데?
저거 뭐야? 개미요?
응. 아, 얘네 톱사 소형이네?
오, 야, 입 장난 아닌데? 손가락 봐봐.
버립니다.
이 새끼야, 이게 왜 들어왔어? 왜 또 왔다?
어? 맞습니까? 어, 뭐.
이 톱사슴이 많지, 여기는?
이 사슴벌레 들어왔는데? 하늘소다.
어.
뭔데? 뭐지? 이거 사슴벌레를 줄려 했는데 갑자기 하늘소가 떨어지는데, 교수님?
근데 왜 하늘소가 안 보이지? 오, 많이 왔네, 애들.
얘는 뭔디?
사슴벌레 암컷.
사슴벌레 암컷이네.
네. 에이씨.
와.
팅커벨 날아왔어요, 교수님.
어, 너무 이쁘게 생겼다.
여기 들어갈까?
그거 작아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
아이씨. 저기를 좀 해야 되는데.
응?
어. 은서한테 가네.
지려보려고.
어? 톱사입니다.
톱사냐?
따라오다가.
희한한 놈이네. 고기가 터졌지?
네?
그지? 여기 있으니까.
오. 네?
되네.
얘네 뭐,
나 새끼. 네? 이거 내려가. 야, 저 진짜 길다.
이게 뭔디요?
풀무치.
그렇지. 진짜 길지? 이것 봐.
귀엽.
거의 손가락인데. 어. <laughs> 아니?
아, 얘 좀 데려가실래요?
야, 여기도 있다.
카카피아인가?
여기도 있네.
여기도 있다.
얘? 왜 이렇게 길어, 얘가?
어어.
어. 물 수 있다?
어, 진짜?
얘네 물이냐?
야하고 야하고 같은 놈 같은데? 다 같은 애구만. 쟤는 조그만한 통에 들어가겠다.
네, 얘는 들어갑니다. 뭐야, 팅커벨은?
여기.
여기 붙여놨네, 여기다가. 은서가 여기다 붙여놨어.
어.
가버려. 다 가버려. 솥밥을 좀 깔을까?
덮밥이요?